안녕하세요, 한유정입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기쁘기도 하지만 궁금한 게 굉장히 많아지는 시기인데요. 실제로 진료실에서 사소한 것부터 유전자 검사나 초음파 검사 결과 같이 심각한 문제들에 대한 많은 상담을 하게 되는데, 저랑 상담이 끝나면 명쾌한 설명을 듣고 긍정의 힘을 얻고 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검사 결과에 문제가 있어 상담만 하러 오셨다가 분만병원을 바꿔 먼 거리에서 다니시는 분도 종종 만나게 되고, 저한테 첫째 출산 후 둘째, 셋째뿐만 아니라 친구들도 임신하면 저를 믿고 찾아줘서 감사합니다. 임신 중 생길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에 대해 명확한 상담을 위해 초음파와 유전 상담에 관해 끊임없이 공부하고 관련 강의들도 하면서 업데이트된 최신의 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최선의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늘 지금처럼 편안하지만 산모와 태아의 상태를 세심하게 살피며 책임감 있는 진료로 만나 뵙겠습니다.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분은 출혈이 많이 될 거라고 예상됐던 산모분이셨는데 예상치 않게 출혈이 너무 많이 돼서 수혈을 거의 100개 가까이 했던 것 같고요. 그날 저는 이제 집에 못 가면서 환자분을 세심하게 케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잘 돼서 마지막 외래 진료 때까지 잘 마무리가 되었었는데요. 몇 달 후에 그 산모분의 친구분이 찾아오셨었어요. 똑같이 출혈이 많이 될 거라고 예상되는 세 번째 제왕절개를 해야 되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굉장히 불안감이 심하셨고 걱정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진료를 하면서 내내 용기를 주고 괜찮다, 괜찮다 얘기를 하면서 임신 막달까지 큰일 없이 잘 끌고 갔고, 그리고 행복하게 셋째를 잘 출산해서 마무리돼서 가셨던 분이 기억이 났습니다. 제가 강남차로 온 지 사실 몇 년 되지는 않았는데요. 이전 병원에서 분만하셨던 분들이 많이 찾아오고 계십니다. 근데 이전 병원 기록이 사실은 없어서 그분들이 그때 어땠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사실 직접 보니까 얼굴만 봐도 그때 어땠었는지 다 기억이 나고, 친정엄마가 매번 쫓아다니셨었는지 아니면 남편이 월요일 오전 진료에 매번 동참을 하셨었는지 이런 정말 사소한 것까지 다 기억이 잘 나더라고요. 어려운 분만과 여러 다양한 어려웠던 케이스들을 가지고 계셨던 산모들 뿐만 아니라 쉽게 분만하고 별 문제가 없었던 그런 산모분들도 사실 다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와 12개월 동안 출산 후까지 치면 보통 12개월 정도 계속 만나게 되는데, 그 시기 동안 인연을 가지셨던 모든 분들이 제가 의사를 하는 동안 계속 저의 기억에 평생 남을 것 같습니다.